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연비하면은 전기차가 먼저 떠오르죠. 사실 요즘 전기차는 탈도 많고 말도 많은 차량입니다. 연비는 좋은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죠. 풀어야 할 숙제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연비 좋은 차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이 있겠죠. 오늘 추천해드릴 차량 연비를 대충 말씀해드리면 복합연비, 고속연비 십육 점 이 킬로미터나 나오는 꽤 괜찮은 연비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의 장점을 말씀해드리면 현대에서 오 년에 걸쳐서 개발한 십구 년도에 폐리가 되었던 차량이죠. 그리고 정숙성과 유지비 등 정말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 기준을 말씀해드리면 일단 팔만 킬로미터 이하로 다섯 대를 준비했고요. 중고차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색상이 뭐가 있다고 했죠? 화이트, 베이지 시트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들의 특징을 말씀해드리면 일 인 신조 차량도 있었고요. 용도연료 없는 차량도 있었고 당연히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까지 살아있는 차량, 현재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를 타고 다니시거나 이 차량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야 당연히 저보다 더 잘 아시겠죠. 하지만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는 현대자동차에서 약 오 년을 개발해서 출시한 그랜저 아이지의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십구 년에 출시했습니다. 전면부의 parametric dual 패턴의 그릴이 엄청 눈에 띄는 게 특징인데 이게 출시 당시 제법 호불호가 갈렸다고 하네요. 하지만 인테리어는 정말 대부분이 호평할 만큼 잘 만들어졌으며 기존보다 가죽 사용 비중을 늘리고 ambient light와 와이드 디스플레이를 추가해 고급스러움을 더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연비 끝판왕 하이브리드 모델로 주행이 많으신 분들께 정말 좋은 차량이며 주행을 얼마 안 하시더라도 하이브리드만의 정숙성과 유지비 등 장점이 상당히 많은 차량이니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백 퍼센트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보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더 해드리겠습니다. 제일 상단에서 국산차, 수입차, 화물차로 나눠지는데 여기서 입맛에 맞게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차량은 국산차죠. 그러면 국산차 검색하시고 제조사에서 현대, 그리고 모델에서 그랜저 밑으로 내리시면 더 뉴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나옵니다. 그럼 이걸 클릭하시고 등급이 나와요. 여기서 트림에 맞게 뭐 프리미엄, 프리미엄 초이스, 르블랑, 익스클루시브, 캘리그래피, 최상위 트림까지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되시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고 싶다 그러시면 상세 검색 열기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더 열리죠. 여기서 얼마에서 얼마대, 금액별, 몇 년식에서 몇 년식대, 연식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연료도 있고요, 색상도 있고요, 변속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저희 수원의 그랜저 IG 하이브리드가 백사십구 대가 나와요. 이 중에서 쭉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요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클릭하시면 차량 번호 나오고 판매 금액 나오고요. 작은 사진으로 그랜저 IG 하이브리드가 나오죠. 그 밑에 보시면 판매자 정보, 그 밑에 보시면 옵션 설명, 그 밑에는 크게 사진이 나오고요. 여기서 성능 기록부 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그러면 여기 성능 기록부 있죠. 클릭하시고 여기서 또 클릭하셔야 돼요. 그러면 키로수, 사고 유무, 누유 상태가 이렇게 쭉 뜨는 거예요. 이렇게 보신 다음에 뒤로 가고 싶다 그러시면은 좌측 상단에 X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요거를 클릭하시면 전 단계로 넘어가거든요. 여기서 또 위로 올라가시려면, 다음 차를 보시려면 이렇게 한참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보신 바와 한참 올라가죠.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셔도 되시고, 아니시면은 여기서 차량 옵션 및 상세 설명 클릭하시면 돼요. 이거 클릭하신 다음에 위로 쭉 올리시면은 바로 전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차량을 다 보셨으니까 다른 차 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좌측 상단에 화살표를 한 번, 두 번, 세 번, 한 세네 번, 다섯 번까지 클릭하시게 되면 다른 차종들이 또 나옵니다. 동급 차량들이. 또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또 클릭하시면 되시고요. 나는 이것도 저것도 귀찮다 하시면은 그냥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딜러 전산에서 더 뉴 그랜저 아이지가 저희 수원에 총 몇 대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트림은 다 포함이에요. 낮은 등급부터 최상위 트림까지. 검색을 하게 되면 백칠십삼 대가 나오죠. 이 중에서도 나는 주머니 사정이 안 좋기 때문에 뭐 하이브리드는 타고 싶어, 연비 좋은 차는 타고 싶어, 하지만 돈이 없어, 이러신 분들이 계시죠. 자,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우리 수원에서 나와 있는 차 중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을 한 대 콕 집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나열을 하게 되면은 요거 보이죠? 칠십오만 원, 칠십사만 원, 렌트나 리스 승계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금액들을 보지 마시고, 자, 이 차량이 왜 저렴한지 금방 말씀해 드렸죠. 키로수가 많은 거예요. 천육백구십구만 원짜리, 그쵸? 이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이십만 팔천 킬로미터, 십구만 팔천 킬로미터 이렇게 있는데, 일단 금액 차이는 대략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나는 뭐 이십만 넘어가서 싫다, 십구만짜리가 좋다 그러시면 요거 보셔도 되시고, 저는 뭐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니까 요 첫 번째 차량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이 점 사 프리미엄 초이스, 현대 스마트센스 프리미엄 초이스, 선루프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 천육백구십구만 원. 이십 년식인데 키로수가 너무 많죠? 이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그래서 저렴한 거예요. 사고 있나 한번 볼게요. 이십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아쉬운 본넷 단순 교환에는 교환이 없어요. 미세누유 보신 바와 같이 키로수 대비해서는 없는 거죠? 그죠? 아예 없습니다. 외관 컬러 블랙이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죠? 찌그러진 데 없고 나름 상품화 작업은 잘 끝났어요. 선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실내 컨디션도 꽤 괜찮네요. 나쁘지 않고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어요. 프리미엄 초이스가 탑재되어 있어서 핸들에도 사용감 없고 반자율까지 되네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각종 안전사항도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열선 시트, 운전석 가죽 컨디션도 나쁘지 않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열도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있고요. 엔진룸 상태도 이 정도면 정말 깔끔한 거죠. 휠기스 한번 볼까요? 여기 살짝 있어요. 요거는 기스가 아닌 것 같고 뭐 스티커 같은 거 붙였다 띈 것 같기도 한데요. 뭐 기스라고 하더라도 뭐 백 퍼센트 복원 가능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어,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살아있어요. 키로수 대비해서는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저렴한 이유, 일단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다. 그리고 단순이긴 하지만 본넷 교환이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상품화 작업은 진짜 완벽하게 잘 끝난 것 같아요. 실내 실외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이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천육백구십구만 원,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을 준비했고요. 아, 정말 아쉽게도 키로수가 이십만이 넘어갔기 때문에 성능 보증은 안 됩니다. 하지만 저한테 구매하시면 성능에서 에이에스 안 되는 항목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것 때문에 다른 곳에 가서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딜러랑 싸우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전화 주셔서 어떻게 도움 받을 길이 없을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상당하고요. 하지만 저한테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성능에서 안 되는 에이에스까지 제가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골라놓은 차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팔만 킬로미터 아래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구십칠 대가 나오죠. 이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 여기 보이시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자, 이 다섯 대 차량들 한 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 드리면, 어, 신차가 역시 하이브리드답게 비쌉니다. 신차가 약 사천칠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 금액으로 약 천삼백팔만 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더 뉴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이 점 사 익스클루시브 트림, 완전 무사고의 햄턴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리고 실내 베이지 시트 되어 있어요. 정말 인기가 많은 베이지 시트, 선루프 빠진 풀옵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추가 옵션 비용만 총 사백이십오만 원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센스, 헤드업, 제이비엘, 플래티넘, 인테리어. 자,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 감가된 금액 삼천삼백오십만 원. 이십일 년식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괜찮죠? 칠만 삼천 킬로미터. 성능 볼까요? 칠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이 있습니다. 이분 참고해 주시고, 하지만 완전 무사고에 보이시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성능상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외관 컬러 햄턴 그레이 색상입니다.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진 데 없죠? 차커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멋스럽게 들어갔고요. 휠기스 한번 볼까요? 휠기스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살아있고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어, 실내 보이시죠? 실내 정말 인기가 많은 베이지 브라운 투톤이네요. 투톤. 딱 보시기에도 이쁘지 않나요? 미디어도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기어 노브는 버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있고요. 자, 이 차량에 추가 옵션 있다고 말씀해 드렸죠? 요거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현대 스마트 센스 쓰리 팔십오만 원, 헤드업 디스플레이 백만 원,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칠십만 원, 플래티넘 구십만 원, 인테리어 디자인 팔십만 원, 이렇게 해서 추가 비용 총 비용이 사백이십오만 원치가 탑재되어 있어요. 요 추가 옵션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익스클루시브 최상의 트림 바로 아래 단계죠. 여기서 아까 말씀해드린 모르시는 게 뭐가 있죠? 스마트 센스 쓰리예요. 쓰리. 요게 팔십오만 원짜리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아 요거 정말 필요한 기능이죠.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반자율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smart cruise control 되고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편의사항들이 이렇게 탑재되어 있는 겁니다. 플래티늄 모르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이거 보여드릴까요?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 쉽게 얘기해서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그리고 은은한 ambient mood lamp가 들어가 있죠. 그 밑에 보시면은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플래티넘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도 필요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디자인, 요것도 모르시는 분도 있으시니까 요거 보여드릴까요? 아주 부드러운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 스웨이드 내장대로 되어 있습니다. 저 루프 쪽이죠. 천장 쪽, 헤드 쪽에 스웨이드 내장대, 그리고 나파 가죽 감싸기 스티어링 휠. 어, 베이지 브라운 투톤임에도 불구하고 실내 컨디션 정말 깨끗하고 더 이뻐 보이고요. 일 열, 이 열 가죽 컨디션 좋죠. 미디어 큼지막하고 잘 나오죠. 내비게이션. 당연히 블루링크 블루투스 연동되는 겁니다. Surround view 탑재되어 있고요. 플래티늄에 들어가 있는 터치식 공조기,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뒤쪽에 sunshade, head-up display 추가 옵션이고요. 전자식 계기판 추가 옵션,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고요. 전자식이니까 더 이뻐 보입니다. 추측방 모니터도 있어요. 주차할 때 정말 편리하겠죠. 메모리 시트 있고요. 차선 이탈 있고요. 반자율 주행 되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 전동 트렁크겠죠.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실내인 것 같아요. 실내. 브라운 베이지 투톤으로 되어 있는 실내. 외관 컨디션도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없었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도 괜찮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 사백이십오만 원치나 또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오늘 이 차량은 신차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 감가된 삼천삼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부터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사천팔백십팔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 감가돼 있네요. 더 뉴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이 점 사 캘리그래피, 오, 최상의 트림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헤드업 실내 베이지 브라운 시트예요. 비후변 차량이고요. 일 인 장기로 렌트로 사용하신 차량이라고 적어놨네요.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 감가된 금액 삼천사백칠십만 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십 년식이고요. 키로수 짧죠. 연식 대비 사만 칠천 킬로미터. 성능 보겠습니다. 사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용도력은 있어요. 아까 말씀해 드렸듯이 일 인 장기로 이용하신 차량 보이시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당연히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첫 번째 차량도 마찬가지고 두 번째 차량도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 엔진 미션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이것도 가장 큰 장점이에요. 하지만 저희 수원 지부에서 해주고 있는 세이프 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및 소모품 에이에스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요게 칠월 일일부터 시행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외관 컬러 쥐색이고요. 보신 바와 같이 광상태 잘 나와있고요. 타일 tread도 많이 남아있죠. 전면도 깔끔합니다. 보신 바와 같이 측면 마찬가지, 후면도 마찬가지고 차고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dual 머플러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브라운 베이지 two 컬러예요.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깔끔하지 않나요? 시트 컨디션 너무 좋아요. 이 열도 동일합니다. 정말 신차급 못지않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너무 깔끔하고요. 자, 이 차량에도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핸들 가죽 컨디션 너무 좋고요. 반자율 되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최상의 트림답게 전자식 계기판 기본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는 거예요. 백만 원짜리예요. 저것도. 이 열 열선 시트 차선 이탈 말씀해드렸고 전동 트렁크 기본이에요. 내비게이션 큼지막하고 잘 나오고요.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요즘같이 더운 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 walk-in device relaxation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까지 탑재가 되어 있죠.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타이어들도 많이 남아있죠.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미쉐린 타이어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네요. 어우, 좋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일단 제조사 에이에스 엔진 미션 보증이 살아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수원 지부에서 실행하고 있는 요건 아마 밑에 지방은 안됩니다. 저희 수원에만 되는 겁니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웬만한 소모품 에이에스 살아있는 거예요. 보증되는 겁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 나무랄 데가 없었고요. 특히나 실내 브라운 베이지 시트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았어요. 전반적으로 실내 컨디션 나무랄 데가 없는 차량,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런 차량들을 구매하셔도 정말 뒤탈이 없는 차량들입니다. 그리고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괜찮은 차량이었고요. 성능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었어요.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 감가된 삼천사백칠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사천팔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감가되어 있습니다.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이 점 사 캘리그래피 최상의 트림 차량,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추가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장착되어 있고요. 카멜 베이지 차키 세 개 확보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감가된 금액 삼천사백삼십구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이십 년식이고요. 키로수 괜찮죠? 칠만 천 킬로미터. 성능 보겠습니다. 칠만 천 킬로미터고요. 일 인 신조기 때문에 당연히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보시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블랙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진 데 없죠? 전면도 마찬가지고 후면도 마찬가지고 정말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 끝난 차량입니다. 여기 정말 아쉬운 휠기스 끝쪽에 있습니다. 휠기스는 당연히 백 퍼센트 복원 가능하고요. 복원 희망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복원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실내 카멜 베이지, 브라운 베이지 시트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정말 정말 이쁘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정말 신차급 못지않게 깔끔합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기어 노브는 버튼식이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기본이고요. 뒤쪽에 전동 커튼, 터치식 공조기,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당연히 나파 가죽이고요. 가죽 컨디션 너무 좋아요. 메모리, 전동식 백밀러, 전동 스티어링 휠, 이 열 가죽 컨디션도 정말 깨끗합니다. 나무랄 데가 없어요. 핸들 보셔도 가죽 상태 좋죠. 반지할 되는 차량입니다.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around view도 있고요. 이 열 열선 시트, 각종 안전사항들 다 탑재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 블루링크 연동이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전동 트렁크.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자, 이 차량은 용도 이력도 없고요. 보신 바와 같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조사 에이에스, 엔진미션 보증까지 살아있는 차량. 외관 컨디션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고 실내도 너무 깨끗해요. 특히나 브라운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어서 더 이뻐 보입니다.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 실내 컨디션 너무 좋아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여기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도 괜찮은 차량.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감가된 삼천사백삼십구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드리죠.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 믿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성능에서 안 되는 에이에스까지 제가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사천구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 감가된 삼천오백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더 뉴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이 점 사 캘리그래피 최상위 트림 차량, 완전 무사고의 신차가 사천구백만 원, 실내 베이지 브라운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 빌트인 캡 추가 옵션, 실내 ambient light, 최강연비, 신차 보증까지 살아있는 차량. 마찬가지로 엔진 미션 보증, 제조사 살아있습니다. 이십 년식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괜찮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칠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용도이력 있어요. 하지만 완전 무사고에 보이시죠? 미세누유 보신 바와 같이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상태 잘 나와있고요. 찌그러진 곳 없죠? 깔끔합니다. 실내 베이지 브라운 시트 보세요. 너무 깔끔합니다. 바디도 흰색인데 실내가 베이지 브라운. 와, 정말 딱 보기에도 이쁘지 않나요? 실제로 보면 더 이뻐요. 핸들 가죽도 보세요. 보신 바와 같이 사용감 거의 없고요. 반자율 주행 되고요. 당연히 최상위 트림답게 전자식 계기판 깔려 있습니다. 보이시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시트 보세요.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자, 이 차량에 추가 옵션이 있다고 말씀해 드렸죠. 총비용 백육십만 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백만 원, 빌트인 캡 육십만 원 이렇게 장착이 돼 있네요. 미디어 큼지막하고 잘 나오고요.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뒤쪽에 sunshade, 기어 노브는 버튼식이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요거 열면은 안에 있어요. 되는 겁니다. 내비게이션 큼지막하고 잘 나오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추가 옵션, 블루링크 연동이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는 차량입니다. walk-in device, relaxer 시트까지 되네요. 아주 좋죠. 이 열 수동 커튼까지 들어가 있어요. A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이 열 열선 시트, 다기능 armrest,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휠기수 한번 볼까요? 휠기수 어디 있나요? 휠기수도 안 보이네요. 와, 휠기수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 제가 봤을 때는 흰색 바디에 실내 브라운 베이지 같아요. 외관 컨디션 깔끔하고요. 실내 이쁘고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아쉬운 건 선루프만 딱 들어갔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자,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 새지 않았고요. 자, 이 차량 신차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 감가된 삼천오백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실내 브라운 베이지 시트, 자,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사천팔백삼십팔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 감가입니다. 더 뉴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이 점 사 캘리그래피 최상의 트림, 준비한 금액 삼천칠백이십만 원, 이십 년식이고요. 오만 칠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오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오우, 용도력도 없어요. 당연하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당연히 엔진 미션 보증 제조사에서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이죠? 세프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저희 수원지부에서 쉽게 얘기해서 구매하시게 되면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소모품까지 웬만한 거 되는 거예요. 요거는 구매하시게 되면은 요거 양식이 있거든요. 제가 양식을 드리겠습니다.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 상태 잘 나와있고요. 정말 흰색이가 더 이쁘죠? 외관 컨디션 퍼펙트합니다. 정말. 실내 베이지 브라운 시트 정말 이쁘죠? 와, 너무 이뻐요. 흰색 바디에 베이지 브라운이라. 일 열, 이 열 가죽 컨디션 너무 좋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브라운 베이지 정말 이쁘지 않나요? 가죽 컨디션 너무 좋고요. 택바램도 없어요. 핸들도 마찬가지고요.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반지열 되고요. 당연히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연식 대비 키로수 짧아요. 오만 칠천 킬로미터. 기어 노브 버튼식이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이 열 열선 시트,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기본입니다. 내비게이션 큼지막하고 잘 나오고요. 운전석 조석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뒤쪽에 전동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walk-in device relaxation 시트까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백십만 원짜리 퀼팅으로 된 고급 가죽 시트 정말 깨끗하죠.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 탑재되어 있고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 타이어 tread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휠기스 한번 볼까요? 휠기스 어디 있나요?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에이에스죠, 그죠? 쉽게 얘기해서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웬만한 소모품까지 해드리는 요거 양식 있으니까 요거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 엔진 미션 살아있고요. 외관 상태 정말 특 에이급이고요. 흰색 바디에 실내 브라운 베이지 시트 정말 인기가 많은 색조합이라 얘기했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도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정말 퍼펙트한 차량, 그죠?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이었어요. 성능 보여드릴까요? 성능? 용도 이력 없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 감가된 삼천칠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연비가 좋은 더 뉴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을 준비해보았어요. 여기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만 엄선해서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